코로나 조심하세요.
이제 경선 과정에서 이제 원팀 정신을 발휘하는 것도 중요해 보이는데 최근 이제 저격수 다우신 모습을 이제
No, no, no. No, no, no. 어떻게 건방지게 답변을 그, 그 물음을 그래 합니까?
예, 예.
내가 어찌 저격수야?
아, 네, 그럼 이제 당내
그거는 아주 불쾌한 질문입니다.
아, 네.
그거는 초재선 때 하던 거예요.
그러면 네, 네.
예?
그럼 네, 네.
검증하고 네거티브는 구분해야 돼요.
네, 네. 아, 그 다르게 예.
기본, 기본 소양이 안 된 질문이에요.
아, 죄송합니다. 그 그런 질문은 안 하고 다른 거 하나.
그런 질문 하지 마세요.
잃어버린 오 년이 될 겁니다.
다 잡아놨습니다.
저는 최근 정치합니다.
혹시 그 대선 나오시기 전에 막 공부 같은 거 막 하시고 막 그러시는 건가요? 제가 몰라서 그러는데. 공부하기 예.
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죠. 그래서 평소 실력으로 나왔다가 어, 지금 어, 여러 가지 말씀을 듣는데 이거 아무 답이나 그냥 막 내야 되는, 뭐 아무 답이라는 말이 조금 그렇지만 정답이 없는 세계에 들어와 버리니까 아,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. 좀 더 준비하겠습니다. 그러다가 지금 아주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준석 대표와 윤석열 후보 간의 갈등이 우려할 만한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. 지금 당이 집안 싸움을 하고 있는 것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. 한강에서 싸워야 할 국민의힘이 낙동강에서 싸워서야 되겠습니까? 이준석 대표, 윤석열 후보 모두 국민의 이러한 대의 앞에서 더 이상 정치적 공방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윤봉길 의사입니다. 아, 윤봉길 의사는 이 시로 이야기를 이야기했습니다. 나의 빈 무덤 앞에 찾아와 술 한 잔을 구하러 와. 오늘 그 술 한 잔 처음으로 와서 붙는 겁니다. 예? 모름지기 너희들은 악이 없으면 슬퍼하지 말아라. 사랑하는 어머니가 계시니.
공정과 상식을 무너뜨린 세력으로부터 국민과 나라를 구해야 하는 것이 이 시대 우리들의 소명입니다. 국민의힘부터 먼저 공정과 상식으로 단단하게 무장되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총장님, 이준석 그만 봐주세요. 이준석 까부셔야 돼요.
네, 오늘 이만하겠습니다. 더운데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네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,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YTN 돌았저 구독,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.